노로바이러스의 감염을 최소화할 수 있는 몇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런 거 조심해야 돼요. 열려있잖아요. 이거 죽은 거예요. 야, 맛이 갔어요. 이런 거는 많이 까맣죠. 엽기 아닙니까 이거? 이야, 무섭습니다. 무서워 이거. 이게 결국엔 다 우리 입으로 들어간 거잖아요 이게. 아, 굴 보소. 음, 먹으면서 시작하니까 참 좋다. 안녕하세요, 입질의 추억입니다. 드디어 굴의 계절이 다가왔습니다. 지금 제 앞에는 석화 십 킬로그램이 놓여 있는데 지금 인터넷 알아보니까 평균가가 한 이만 오천 원 정도 되더라고요. 자, 오늘 주제가 뭐냐, 제철의 굴을 싸고 맛있게 먹는 방법, 여기에 플러스 알파로 노로바이러스 걱정 없이 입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직접 까서 드시기가 귀찮다 그러신 분들은 까져 있는 거 있죠, 하프 쉘, 그걸 구매하시면 되는데 대신에 이제 양은 좀 줄고 가격은 이거보다 조금 더 올라가고, 그리고 이게 또 사실 하프 쉘보다 신선도가 더 좋아요. 왜냐하면 아무래도 열려져 있는 것보다는 배송 오면서 이렇게 닫혀져 있는 게 조금 더 신선도가 잘 유지될 확률이 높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요, 품이 들어가더라도 그냥 있는 그대로를 구매해서 먹는 편이거든요. 여러분, 굴하고 석화의 차이가 뭔지 아십니까? 굉장히 간단해요. 깐 거는 굴이고요, 껍데기 처리하는 것은 석화라고 합니다. 자연산일 때 바위에 덕지덕지 붙어 있는데요, 그 모습이 마치 꽃이 핀 것 같다고 해서 석화라고 불리게 된 것이고요. 지금은 자연산 양식 할 것 없이 껍질채로 온 것은 석화, 알맹이를 뺀 것은 그냥 알굴. 굴 종류도 굉장히 다양하죠. 상업적으로 주로 유통되는 것은 우리가 평소에 먹는 요 참굴이 되겠고요. 이 외에는 바다에서 나는 바위굴이 있고요. 또 얼마 전에 떡굴이라고 제가 한번 먹어봤잖아요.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링크 찾아가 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강굴이 있습니다. 바다와 강이 만나는 삼각주에 서식하는 건데 벚꽃이 필 무렵에 주로 채취된다고 해서 벚굴이라고도 하고요. 이것도 제가 일전에 리뷰를 했으니까 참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이 영상에 유료 광고가 표시가 되고 있잖아요. 석화를 광고하는 것은 아니고 굴 자체를 노로바이러스 없이 안전하게 먹자라는 캠페인의 일환으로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굉장히 좋은 취지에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는 만큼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석화나 굴을 조금 더 안전하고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최근 한 오, 육 년 동안 겨울에 굴철에 노로바이러스가 좀 유행이 좀 됐었어요. 물론 이제 굴을 먹는다고 다 걸리는 건 아니고 면역력이 저하된 분들 위주로 노로바이러스 걸리곤 했는데, 한마디로 오염된 음식물을 섭취했을 때 벌어지는 일입니다. 증상이 어떻게 나타나냐면은 탈수가 일어납니다. 아이들 같은 경우는 열이 많이 나고요, 어른들은 폭풍설사, 장염과 비슷한 증세를 일으키다가 자연치유가 되곤 하지요. 얘 지금 움직이는 겁니까? 어머나, 굴이 움직이네요. 아직도 살아있어요. 이거는 인터넷 쇼핑몰에서 하루 배송 걸려서 받은 건데 어저께 오후 세 시쯤에 배송이 왔어요. 그리고 나서 이거 전부 냉장고에 넣어놨습니다. 싱싱한 석화라면은 삼, 사 도 냉장고에서 최장 일주일까지 갑니다. 가끔 보면은 이렇게 입이 떡 벌어진 애들이 있어요. 그런 애들은 죽은 겁니다. 냄새 한번 맡아보시고 코를 찌르는 고약한 냄새가 난다 싶으면 그런 건 버려줘야 되고요. 자, 어찌됐든 하루가 지났지만 굉장히 신선합니다.
근데 문제는 이렇게 신선해도 노로바이러스가 걱정이 된다는 거잖아요. 노로바이러스의 원인, 보통 인터넷에는 이렇게 나와 있죠. 오염된 음식을 먹다가 걸린다. 그렇기 때문에 굴은 익혀 먹어야 안전하다라고 나옵니다. 노로바이러스 걱정 없이 백 퍼센트 안전하게 먹는 방법은 익혀 먹는 방법이 유일합니다. 아직까지는 말이죠. 노로바이러스는요, 팔십 도씨에서 삼 분 이상 끓였을 때 사멸이 됩니다. 다만 우리는 생굴을 또 포기할 수 없잖아요. 지금철에 먹는 굴의 매력이 뭡니까? 짭조름하면서 상큼한 향이 훅 들어오는 생굴이 있잖아요. 그랬을 때 여러분, 노로바이러스의 감염을 최소화할 수 있는 몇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대형마트에서 사온 생굴입니다. 요것도 생식용으로 나온 거예요. 김장용으로 쓰기 딱 좋은 그런 생굴이 되겠죠. 한번 세척을 한번 해볼게요. 딱 봐도 부스럼이 굉장히 많아 보이죠?
한 스푼, 두 스푼.
예, 조물조물조물조물. 자, <laughs> 요게 이제 굴에 붙어있는 불순물들인데, 여러분 이거 세균 검사하면 과연 세균이 안 나올까요? 물론 봉지굴을 사다가 씻지 않고 드시는 분들은 드물겠죠. 물론 자연스러운 현상이긴 한데 위생적으로는 썩 좋지가 않아요. 그 전복 같은 경우는 칫솔로 막 이렇게 빡빡 닦아가지고 하얗게 만들잖아요. 굴은 그렇게 했다가는 뭉그러지기 때문에 소금을 이렇게 한 차례 씻어내고요. 요거는 따라내고 한 번 더 헹구도록 하겠습니다. 어마무시합니다. 이번에는 조금 적게 나올게요. 완전히 소금물이 돼야 돼요. 이 상태로 비닐에 담아서 물봉한 다음에 그대로 냉장고나 냉동 보관을 하시면 됩니다. 이래도 좀 이렇게 나오잖아요 지금. 그래도 많이 없어졌죠. 이 상태로 채반에 건져서 생식을 하시면은 좀 안전하게 위생적으로 드실 수가 있겠죠. 석화를 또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틈이 보이죠? 죽은 건요, 힘주면요 찍 하고 벌어집니다. 얘 지금 안 벌어져요. 살아있어서. 자, 패가 입구를요 부셔버립니다. 이렇게. 여기 뒤집으면 여기 평평하죠. 여기는 좀 튀어나왔고 관자가 이쯤에 있더라고요. 이쯤에 놓고 바닥을 싹 긁어서, 예, 이미 끝났네. 게임 끝. 이런 건 조심해야 돼요. 열려 있잖아요. 이거 죽은 거예요. 야, 맛이 갔어요. 바닥에다가 칼을 밀착시켜서 관자를 끊어주기만 하면 얘가 쉽게 벌어집니다. 관자가 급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쫙! 관자 끄는 흔적 보이죠? 여기를 칼로 이렇게 쓱 여기만 이렇게 끊어주면은, 그러면 이제 얘는 이제 스르륵 입으로 들어옵니다. 여기도 끝에 보면은 이렇게 묻어 있잖아요. 이렇게 이제 배탈이 날 수도 있는 거예요. 이런 게. 지금부터 석화를 조금 더 청결하게 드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여기는 소금물이에요. 그래서 담근 다음에 이거 봐, 나오죠 지금. 여기만 살살 패각의 요 입구 부분이랑 끝에 있는 검은색 살 살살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굴즙을 어떻게 하겠냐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깨끗하게 드시려면 굴즙은 포기하시는 게 좋습니다. 사실 이런 거는 굴즙이 이렇게 가득 차 있잖아요. 아, 먹지 마세요. 짜! 이런 거는 많이 까맣죠. 예.
<laughs> 어, 이거 진짜 엽기 아닙니까 이거? 이야, 무섭습니다. 무서워 이거. 새 칫솔인데 까매졌어. <laughs> 석화를 안 씻고 드신다면 이런 게 다 여러분 몸속으로 들어가는 거죠. 아닙니다. 그거 뭐 하는 줄 알았어. 버리려고 그냥. <laughs> 조금 오늘 폼 좀 잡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 제일 짜증나는 사람을 생각하면서 이래야지 좀 석화를 먹는 기분이 좀 나지 않겠어요? 이렇게 하고요. 레몬 폰즈 소스. 하하, 참. 자, 먹어보겠습니다. 우선은요, 그냥 본연의 맛을 한번. 어, 근데 되게 상큼하네요. 한국식으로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아, 음.
나? 나 옛날에 굴 못 먹었었는데 지금 맛있어요. 익힌 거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
진짜 우리 피디님이요, 생굴을 못 드셨는데 저 만나고 바뀌었어요.
땡초, 파.
야, 진짜 맛있다. 야, 땡초 이거랑 잘 어울리네요. 자, 이번엔 서양식 파 살짝. 요거는요, 차빌이라는 허브입니다. 차빌. 차빌. 음, 음, 상큼상큼해. 역시 내 예상에 맞았어. 어, 이거 굉장히 잘 어울려요, 진짜. 자, 아,
새로운 요리 같아.
어떤 게 맛있어요? 한국식, 서양식.
한국식.
저는 서양식이 좀 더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쯤에서 또 술이 빠지면 안 되겠죠. 여러분, 석화랑 어떤 술을 주로 드십니까? 소주, 맥주, 화이트 와인. 화이트 와인이 석화랑 그렇게 어울린다고 해서 제가 사왔는데, 화이트 와인도 종류가 많죠. 화이트 와인 중에 이 샤블리라고 하는 것은 샤블리 지역에서 만든 백 퍼센트 샤도네이 품종으로 만든 화이트 와인을 말하죠. 해산물은요, 오크 숙성이랑 탄닌이랑은 좀 상극입니다. 비린 맛을 더 극대화시켜요. 그래서 같은 화이트 와인이라 하더라도 오크 숙성을 좀 덜한 그런 것이 더 깔끔하게 잘 어울린다고 하니까 참고를 해 두시고, 일어나면 폼이 안 납니다. 어? 그냥 뽕 빠지네? 피피엘 아닙니다. <laughs> 아, 영롱한 황금빛이네. 아, 지금 내가 꽃밭에 온 것 같은 느낌이.
내가 있어서 그런 거야.
아니요. <laughs> 무슨 그런 실언을 하십니까? 아, 서양배 먹어봤어요? 저는 서양배로 먹어봐서 서양배 향이 뭔지 알아요. 서양배 향이 많이 나네요.
아, 아, 그리고 나서 여기가 프랑스인가. 풀밭에 누워있을 때 코끝을 스치는 그 잔디 향이랑 서양배의 달짝지근한 향이랑 청사과 한 입 칵 깨물었을 때 나오는 그 액을 굴과 함께 삼키는 그런 느낌이라고나 할까. 레몬 폰즈 소스를 한번 부어서 싹. 음, 정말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레몬 폰즈 아웃! 굴튀김인데요, 흑맥주로. 와, 이것도 비싼 건데 이걸 대충 할게, 대충 그냥. 왜?
너무 많은.
아, 제가 알아서 할게, 제가 알아서 할게, 제가 알아서 할게, 제가 알아서. 너무 물인가? <laughs>
섭섭인데.
요리는 뭘로 한다? 감으로 한다. 예, 요런 느낌. 바로 싸, 바로 싸. 네. 이번에는 레몬 폰즈 소스가 활약을 할 때인 것 같습니다. 살짝 담가서 맥주로 먹어야 돼. 이거는 스카치 에일로. 아. 입에서 그냥 사르르 녹네. 아, 너무 익었어. <laughs> 예, 이거지. 제가 사실 이거 촬영하기 전에 하프쉘도 택배로 주문 받아봤는데 그 냉매제가 녹아있더라고요. 그거를 생식했을 때 과연 내가 무사할지 장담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금방 상하니까. 하프쉘이 편하지만 좀 품질이 들더라도 저는 이렇게 석화로 통째로 사 드시기를 적극적으로 권장합니다. 지금은 양식장에서 세균 검사를 하고 노로바이러스의 원인이 되는 분변이 나가지 않게 통제를 하고 지정된 굴 양식장뿐만 아니라 그 인근 바다의 수질까지 계속 체크를 해가면서 굴의 위생과 품질을 관리를 해왔거든요. 올해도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작년에도 있었고. 그런데 이제 노로바이러스에 걸리는 빈도가 아마 이제 줄어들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양식 어가에서 비상이 걸린 거죠. 오늘 노로바이러스 예방법부터 다양한 요리, 손질법까지 지금부터 굴과 석화의 철이 시작되니까 여러분도 이렇게 한번 드셔보는 건 어떨런지요. 우리 모두 맛있게 안전하게 먹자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은 지금 노로바이러스 걱정 없이 굴을 맛있게 먹는 유료 광고를 보고 계십니다. <laughs> 지금 너무 알딸딸한데 괜찮아 모르겠어. 클라이언트가 해양수산부인데. <laughs> 굴도 굴이지만 술이 너무 많이 들어갔어. <laughs> 오늘의 마지막 코스 요리는 굴보쌈입니다. 미나리, 돼지고기, 굴, 무슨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음, 술 좀 주세요. 제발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